안녕하세요. 목포시 서포터즈 뽀샤시걸입니다. 오늘은 가을마다 열리는 목포 항구축제를 소개해 드릴게요. 목포 항구축제는 목포항과 삼학도 일대에서 펼쳐지는데요. 목포역에서 도보 15분이면 도착할 수 있답니다. 바닷바람과 함께 시작하는 축제라 오자마자 기분이 확 좋아지더라고요. 도착하자마자 음악, 공연이 펼쳐졌고요. 낮에는 활기찬 에너지가, 밤에는 낭만적인 야경이 가득했어요.
손 한번 흔들어주세요.
축제의 하이라이트, 바로 파시 경매, 신선한 해산물을 직접 낙찰받아 바로 먹을 수 있었고요. 시민과 관광객이 함께 즐기는 흥미진진한 낚시 체험대회가 펼쳐졌어요. 아이들과 가족들이 좋아할 만한 맨손 물고기 잡기, 어린이 놀이터 존도 인기였답니다. 이색 체험도 빠질 수 없죠. 오션달빛 시네마, 책을 읽을 수 있는 목포 책방까지. 푸드트럭 존에서는 바다뷰와 함께 식사도 즐길 수 있었어요. 가족에게는 추억, 연인에게는 로맨스, 친구들과는 즐거운 인생샷까지. 목포 항구축제는 가을을 오롯이 즐길 수 있는 행복하고 즐거운 축제였어요. 가을에 열리는 목포 항구축제, 여러분도 꼭 한번 즐겨보세요. 목포에서 만나는 특별한 바다축제, 놓치면 두고두고 아쉬울 거예요.
항구축제로 오세요. 내년에 만나요.